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밤을 함께하는 자 인환이의 에프엠 나이트. 나이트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면서 오늘은 치킨에 소맥을 먹을 거예요. 어? 잠깐만. 근데 여기다가 검정색 비니 맞으면 레옹 아니야? 이런 말하긴 뭐한데 이 안경 나한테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역시 bhc 치킨은 깨끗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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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Wow, 바삭함. 오랜만에 우리 쇠주 한잔 합시다. 좀 먹고 한잔 할까? 이야, 잘 먹겠습니다. 뭐 야무지게 후라이드 먼저. 음, 이거지. 미쳤다. 한잔 가시죠 여러분. 또 십일월 달에 시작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됐는데요. 올해 진짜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십일월도 남은 연휴 잘 버텨서 십일월도 빡세게 보내보고 십이월 달 연말 정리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음. 아니 그리고 편집자님이 사진을 캡처해서 보내줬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띄워놓고 먹을게요. 여러분들 심심하지 말라고. 아, 개빵 터졌네. 제가 이렇게 생겼었나요? 아, 이 정도면 개그캐 가도 되겠네. 저 선글라스 항상 들고 다녀야겠다. 뭐냐고 깜짝 놀랄걸? 이거를 위에 띄워, 띄워줄게. 아니 이거 편집자님 제 안티 아니냐고요. 아, 존나 웃기네. 아, 얼굴 빨개졌어. 이씨. 아니 내장 내장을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아이 개웃겨가지고 많은 걸 해주셨더라고. 그리고 우리 맛집 탐방할 때 하나 내가 찾아냈어. 캡처해놨는데 옛날 떡볶이집이거든요. 중랑구에 있는 옛날 할머니 분식이라고 노포 야상 깔고 먹는 데더라고. 즉석 떡볶이 중, 중랑역에 있는 것. 여기 한번 갑시다 우리. 여기 막 쫄면 넣어주고 그런데 옛날 떡볶이. 근데 진짜 나는 개인적으로 프랜차이즈 떡볶이보다 이런 옛날 떡볶이가 더 땡기더라고. 뭔가 프랜차이즈 떡볶이는 그냥 만들어진 맛이고 저런 옛날 떡볶이는 진짜 그런 뭔가 할머니의 오래된 경험에서 나오는 맛이 있다고. 와, 근데 비에이치씨가 비비큐처럼 엄청 바삭바삭하다. 후라이드가 되게 깨끗한 맛이 나는데요? 한잔 할까요? 위하여. 아, 큰일 났다. 술이 달다. 안주가 너무 좋아서 그런가? 와, 이건 레전드. 이 맛 아시죠? 껍데기에 이 양념 소스 젖어있는 맛.
음, 집에 맥주가 있는 줄 알았는데 맥주만 없더라. 어우 더워. 아니 오늘 이 안경 때문에 배꼽 빠지게 웃었더니 음 땀이 나는구만. 아 근데 이런 안경은 도대체 어디서 사는 거야? 이것도 제 지인한테 가져온 거라서 어디서 이런 걸 구매하는 거지 도대체? 올해 여러분들 저기 생일 십일월 중순에 생일인데 그거 지나면 진짜 우리끼리 글램핑 방송 한번 가자. 맨날 가자 가자 하고 못 갔는데 글램핑은 진짜 겨울에 가면 재밌는 거 알죠? 여행 방송 한번 가자. 닭다리 안 먹을 거면 나 좋아하는데 이리 와서 가져가. 형 닭다리 아예 안 먹어. 닭다리 맛있어? 저는 닭다리보다 뻑살. 오 되게 정신없이 허겁지겁 먹은 것 같은데. 우리 탈색 다시 할까요? 탈색 반응도 나쁘지 않아서 누나, 그치? 그러니까요. 아니 되게 탈색 머리 다시 하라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애쉬 그레이. 네, 했던 색이요. 근데 그 머리가 제일 이쁘지 않아? 다른 색보다? 탈색 진짜 나쁘지 않더라고. 좀 방송 안 할 때 막 이렇게 옛날 영상 보고 이렇게 하거든? 그러면은 어떨 때는 옛날 영상이 잘 보이고 어떨 때는 최근 게 이뻐 보이고 이러더라고요. 근데 이런 기준점들이 달라가지고 와, 이때 영상 보면은 왜 이렇게 또 잘생겼어? 이때 캠 설정이 바뀌었나? 왜 이렇게 또 잘생겨 보여? 머리가 길어서 저런가? 이때가 정확히 언제냐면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구일이야. 일 년 전. 근데 캠 세팅 한번 다시 해달라 해야겠다. 뭔가 세팅이 좀 바뀐 듯. 세팅이 좀 바뀐 것 같아. 피디 형님 불러가지고 다시 해달라 해야겠네. 얼굴 지금 빨개요? 더워서 빨간가 보다. 아유 누나 오늘 피곤해서 나 술 빨리 취하네. Cheers! 이야, 뿅 가는구만. 좋아 좋아. 누나, 인환이 얼굴로 살아보고 싶다고 하는데 안 돼. 이 얼굴도 쉽지 않아. 요즘 세상에 워낙 잘생긴 사람이 많아서 이 정도는 안 돼. 또 하루의 마무리를 이렇게 시청자분들과 맞죠? 간단하게 한잔하면서 얼마나 좋노. 위하여 치올수. 막잔하고 원래 딱 그런 거 있죠. 박수 칠 때 딱 떠나야 돼. 오늘 깔, 짧고 굵게 재미 드렸으면 짧고 굵게 또 떠나는 게 맞다고. 자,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과 오늘 밤을 확실하게 짧고 굵게 잘 즐겼으니 저는 막잔하고 내일 밤 저녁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막잔 만큼의 아야. 아.